저희 아이는 회사 일을 하다가 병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산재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아이와 같이 같은 일을 했던 제보자를 찾고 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지금 현재 저희 아이 혼자서 산재 승인을 얻기 위해 행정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화학물질들이 반도체 공정에 쓰여 있는지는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선우 씨와 어머님을 울산에 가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우 씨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회사에 들어와서 일을 했고, 또 간독성 질환을 얻어서 어떻게 정말 말 그대로 죽을 고비를 넘겨서 살아남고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선전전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조금이라도 관련돼서 아는 것이 있다면 제보를 해주시면 더 안전한 노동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사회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산재를 인정받을 수 있도록 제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들이 우리나라를 떠받든 어떤 기둥처럼 국가에서 지원을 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또 그 회사에서 노동자로 일을 하시면서 살고 계시는데 그리고 나라에서도 이런 우리 기업체들이.